안녕하세요. 향당편도 이제 다 끝나갑니다. 일련번호 252 향당편 제17장입니다. 승거에 필정립하시며 집유하시다. 거중에는 불납고하며 불지런하며 불친지이시다.
升车必正立，执绥。车中不内顾，不疾言，不亲止。
수레에 올라서는 반드시 바르게 서서 손잡이 끈을 잡으셨다. 수레 안에서는 머리를 돌려 훑어보지 않았으며 말을 빠르게 하지도 않았고 손가락으로 직접 어디를 가리키는 일도 없었다. 이런 제자들이 수레를 탔을 때의 공자 행동을 이제 기록한 것입니다. 승거에 수레를 이제 타는 거죠. 이제 뭐 수레가 여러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그런 수레, 큰 수레였던 겁니다. 수레를 탔어요. 그럼 필 정리 반드시 바르게 딱 앉으셨어요. 바르게 딱 섰어요. 그리고 나선 집유하다, 집 잡다, 유, 수레 끈, 수레 손잡이 끈, 수레 안에 있는 손잡이 끈. 우리 같으면 이제 뭐 지하철을 탄다든지 뭐 버스를 탄다든지 할 때 그 잡는 부분 고리 있잖아요. 그게 이제 손잡이 끈을 이제 수라 그럽니다. 이 발음이 순대 원 발음이 이 저기에도 음주에도 수라고 돼 있는데 이걸 유라고 그랬어요. 그 언해에는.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언해를 따랐는데 중국 발음도 이게 지금도 수입니다. 이게 이성 수. 근데 이걸 유라고 했습니다. 자관 손잡이 끈입니다. 이게 손잡이 끈을 꼭 잡았어요. 왜? 수레 탈 때는 안정되게 타셔야 되지 않겠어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 수레 탈, 버스나 무슨 지하철을 탈 때는 특히 손잡이 끈을 꼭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는 수레 안에서는 불내고야, 안을 이리저리 훑어보지 않아. 그 안을 이리저리 훑어보면 그 타고 있는 사람 다른 사람이 불안해요. 그죠? 자꾸 훑어보면. 그 다음 불지런이야. 지런일 때 빠를 질자죠. 병질자가 아니고 빠를 질자죠. 우리도 뭐, 질주하다 그럴 땐 빠르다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불지런이야. 말을 빠른 말, 빨리 말을 하질 않아.
또 불친지야, 친은 직접, 몸소 이 말입니다. 손가락으로 여기저기 가르쳐, 저 지나가다 보고 뭐 창밖으로 보는 거 저게 뭐네 저게 뭐네 하고 뭐 손가락으로 가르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안정되게 수레를 타고 가셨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우리도 이제 뭐 수레나 버스나 뭐 전철을 탈 때 꼭 그렇습니다. 뭐 심지어 그 안내 방송까지 나오는데, 지하철을 타고 그냥 그 뭡니다, 핸드폰으로 그냥 큰 소리로 그냥 막 그 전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제가 보기에는 좀 모자라지 않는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그 말하는 것도 공손한 말도 아니고 그냥 반말에 야, 야, 뭐 어쩌고 이렇게 그 친구하고 뭐 가까운 친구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거 좀 안타깝고요. 또 손잡이를 잘 안 잡은 채로 그 뭐 이리저리 흔들리고 남에게 부딪히고 <laughs> 이런 사람인데 그것도 좀 공중도덕을 지켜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수레 안에 이리저리 훑어본다는 것도 그렇고요. 또 손가락으로 뭐 직접 가르치면서 친구 사이에 막 떠드는 것도 그렇고요. 여튼 이때도 이랬는데, 공자 때도 그랬는데, 하물며 지금처럼 사람이 많이 타는 대중교통이라든지 뭐 이런 속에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근데 뭐 말을 계속 그냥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을 막 계속 하니까 옆에 사람이 못 알아듣니까 소리를 크게 질러서 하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게 현대에 참 맞는 말 같아요. 공자가 한 대로 우리도 수레를 타면 조용히 바르게 서고, 그 다음 손잡이 잡고, 그 다음에 뭐 이리저리 훑어보는 일 없고, 스마트폰 같은 거 어쩔 수 없이 말을 해야 할 때는 귀에다 대고 조용히 좀 옆에 사람 안 들리게 좀 조용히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친구 같이 타고 갔을 때 그냥 소리 뭐 말 소리 그냥 소리 지르거나 그런 일 없도록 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저기 손가락으로 자꾸 가리키면서 뭐 어떻고 하는 거 그것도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참 옛날 얘기인데 지금도 딱 맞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집유할 때 유자는 수라고 나와 있는 책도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괜찮아요?
문제 없죠. 문제 없는데 이 언해에서 유라고 읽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 언해에서 조선시대.
아, 그럼 여기서는 언어에 따라 유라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언해에 있는 음들이 어떤 음은 주자가 다뤄놓은 그 음주, 음을 달아놓은 거 있잖아요. 뭐라고 읽어라. 그거하고 다른 것이 많습니다. 숫자도 그렇고, 아까는 락자도 그렇고, 자자도 그렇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마 조선시대 그 굳어진 음을 택해서 그렇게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선시대 언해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논어언해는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실었는데요. 하나는 뭔가 하면은 나라에서 선조 때 나라에서 정식으로 언해청을 만들어서 번역했던 논어 <clears throat> 사서, 이게 지금 도산서원의 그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도산본이라고 그랬고, 또 하나는 유희춘이라는 분이 맨 처음에 이제 언해를 시작했다가 나중에 율곡이 이걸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했는데 그건 이제 율곡본이라고 그러는데, 두 개의 언해를 살펴보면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해석이라고 그래서 무슨 알기 쉽게 이렇게 쭉 해석한 것이 아니고, 거의 그 이제 글자풀이 같은 거는 뭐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얘기니까 글자를 해서 토를 달고 그 다음에 그 말이 통하도록 이렇게 그 설명을 한 것 뿐이지, 지금식의 뭐 해설이 다 있고 뭐 이런 언해는 아닙니다. 초보적인 언해죠. 조선시대 언해가 다 그렇습니다. 대개 보면. 예.
그 교수님이 여기 달아둔 거는 그 통일되게 우리 언해를 기준으로 달아.
예, 언해를 기준으로 삼고, 이게 맞지 않은 경우에는 제가 전부 다 주석에다 다 주석을 달았습니다. 이게 의미 뭔데 언해는 이렇게 읽었다. 그래서 언해를 따른다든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